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자, 인천시 장수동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근처 역으로는 인천 이 호선 인천대공원역이 근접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고로 인천대공원 옆에 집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바라보고 계시는 공간이 자, 현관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고요. 바닥은 고급스럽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 자, 일광 소등 스위치, 그리고 오른쪽에는 키높이 신발장까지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 집은 참고로 투룸입니다. 투룸. 투룸 집인데, 어, 투룸도 요즘에 금액대가 만만치 않죠? 그래서 뭐 이억 선이나 일억 언더로 집을 보시는 투룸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괜찮은 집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투룸을 몇 군데 보러 다녔는데 저렴한 투룸 중에 가장 괜찮은 그런 인테리어나 뭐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거실의 모습을 보러, 바라보고 계시고요. 특히 이 현장은 굉장히 혜택을 많이 드릴 수 있으니까 이 현장은 먼저 하시는 분이 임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천정 보시면은 자, 우물려 천장 시공이 되어 있고, 어, 최신 엘이디 등이 밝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자, 소파홀 공간이 있습니다. 소파홀 공간이 어, 인테리어가 괜찮네요. 아, 괜찮아요. 아주 화려하진 않지만 유니크한 맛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소파 사 인용 정도 들어와 있는 거 보이죠? 예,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 건너편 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아트월 공간이 있는데 아트월 공간은 그냥 깔끔하게 어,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집 가격이 있고, 어, 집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아주 큰 거를 기대하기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이제 금액 대비 괜찮나 아니면 현장, 어, 요즘에 분양 가격 대비 이 집을 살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그런 것들을 좀 보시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어, 거실 쪽으로, 거실 통창 쪽으로 되어 있는, 어, 베란다 쪽을 보고 계시고요. 보일러, 일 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자, 반대쪽으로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좀 긴 베란다이기 때문에 쓰임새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시 거실로 들어왔고요. 거실 통창 쪽에서 반대쪽을 보시면 우리가 들어왔던, 어, 현관이 보이고 그 옆쪽으로 주방이 보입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냉장고 한 대 놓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상부는 화이트 톤의 어, 주방 수납장, 아래쪽에는 이렇게 어, 하늘색, 예, 하늘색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삼 구 고화력 쿡탑, 그리고 위쪽으로 히든 방식의 어, 이렇게 후드 시스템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싱크볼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 대, 대형은 아니고 여기는 사실 어, 한 분이나 두 분 정도가 살기에 적당한 그런 집 사이즈이기 때문에 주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이런 주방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고요. 어, 다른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중문 열고 들어오셔서 어, 왼쪽을 보시면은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욕실, 서, 욕실 수납장, 그리고 뭐 수전 시설들, 그리고 젠다이 선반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냥 기본적인 투룸의 정, 정석적인 투룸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이고, 거실 딱 중간에 서서 왼쪽에 오른쪽에 하나씩 방이 있는데 먼저 오른쪽 먼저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사실 그래도 바닥이 마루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금액이 저렴한 투룸 같은 경우에는 장판이 깔려있는 경우도 좀 있는데 그래도 나름 마루, 마루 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지는 민트빛으로 굉장히 상큼한 느낌 볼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반대편 방도 가서 보실게요. 자, 이 방이 좀 커요. 이 방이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혼자 사시면은, 혼자 사시거나 신혼부부시면은 방금 보셨던 방에다가 드레스룸을 꾸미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보셨고요. 어, 사실은 이 투룸이 어, 굉장히 혜택을 많이 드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걸? 네, 궁금하시면 전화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분양 가격하고 그리고 이제 얼마나 혜택을 줄 수 있는지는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